안녕하세요, 까칠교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벌써 2022년 2분기 최고의 책을 뽑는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휴, 시간이 뭐 빨리 가고 이러는 거 말해봐야 입만 아프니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뽑은 책은 브루스 D. 페리 박사님과 오프라 윈프리가 함께 쓰신 당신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요? 라고 하는 책입니다. 뭐 오프라 윈프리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실 테니까 일단 넘어가고요. 이 브루스 D. 페리 박사님은 미국 시카고 노스웨스턴 대학교 의학부에서 정신의학 및 행동과학 교수로 일하고 계시고요. 학대와 방임 그리고 트라우마 같은 것들이 발달 중인 어린아이들의 뇌에 어떤 영향이 미치는지 이 연구 분야에 있어서 세계적인 권위자로 알려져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책은 우리의 내면의 상처 그리고 트라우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책입니다. 사실 이 책의 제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주변에서 정신적인 상처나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그런 분들을 접하게 되면 보통 이렇게 묻습니다. 너 뭐가 문제야? 왜 그래? 뭐가 잘못된 거야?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는데요. 이런 질문은 사실 잘못된 질문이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즉 우리가 물어야 할 질문은요, 바로 이 책의 제목처럼 당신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즉 어떤 사람이 정신적인 트라우마나 상처 이런 것 때문에 어려워하고 또 그런 것들에 과민한 반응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 과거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바로 그 사람의 뇌와 그 사람의 의식 속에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반응을 하게 되는 것이라는 그런 설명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 내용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굉장히 유익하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 좋은 내용이 굉장히 술술 쉽게 읽힙니다. 기본적으로 이 책은요, 브루스 D. 페리 박사님과 오프라 윈프리가 서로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책의 내용이 진행이 돼요. 마치 오프라 윈프리 쇼에 이 박사님이 출연하셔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은 그런 형식의 글로 이 책의 내용이 쭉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오프라 윈프리 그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포함을 해서요, 수많은 실제 사례들을 함께 소개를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스토리텔링에 기반을 해서 이 책을 풀어가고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이 굉장히 쉽고 재미나게 읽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뇌과학에 관심이 많은 분이다라고 하신다면 이 책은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책의 저자이신 페리 박사님이 이 뇌와 발달의 관점으로 스트레스와 그런 상처들을 풀어나가시는 그런 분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뇌과학에 대한 설명도 많이 나오고요. 이 뇌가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게 되는지 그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뇌과학 자체에 대해서도 잘 배우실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근데 제 걱정은 어떤 걱정이 있냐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내용 그리고 이 책의 제목만 보시고 오, 이 책은 뭔가 내면에 상처가 있는 사람만 봐야 되는 책인가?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살짝 좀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요, 이 책은요, 제가 읽은 바로는 누구든지, 그러니까 내가 뭔가 정신적으로나 그리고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살아가고 싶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 자녀들을 잘 키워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진짜 이 책은 무조건 보셔야 되는 그런 책입니다. 제가 솔직히 이 책의 출판사로부터 아무 지원받은 건 없고요. 이 책도 제가 내돈내산으로 제가 사서 본 그런 책인데요. 진짜 이번 2분기에 읽었던 책 중에서 진짜 한 권 뽑으라 그러면 이 책 뽑습니다. 진짜 그 정도로 도움이 많이 됐고요. 그리고 제가 책을 읽다가 정말 내용이 좋고 그리고 나중에 그 내용을 다시 보고 싶다 그러면 작은 flag를 붙여가지고 표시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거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이 책 옆에 이렇게 쭉 보이시죠? 정말 제가 얼마나 많이 표시를 해놨는지 빼곡하게 이 flag들이 붙어 있어요. 이 정도로 좋은 내용이 많았던 얘기죠. 제가 오늘 여러 권의 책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딱 한 권만 보셔야 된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이 책 추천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하는 책은 난생 처음 한 번 공부하는 경제 이야기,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어떤 시리즈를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난처한이라고 하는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 사회평론 출판사에서 아주 대히트를 기록한 그런 시리즈예요. 원래 이 시리즈는 양정무 교수님께서 난생 처음 한 번 공부하는 미술 이야기라고 하는 책을 내시면서 이 시리즈가 시작이 되었는데 이 책이 아주 대히트를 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 난처한 시리즈가 클래식 음악 그리고 동양미술 이렇게 시리즈로 계속 나오게 됐고요. 그리고 이번에 경제 시리즈로 새롭게 경제 이야기가 새롭게 나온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 난처한 시리즈의 특징이 어떤 것이냐면 처음 그 분야를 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굉장히 쉽고 재미나게 그렇게 관련 주제로 풀어나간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런 시리즈의 특징이 바로 이 책에도 아주 잘 나타납니다. 게다가 이 책의 저자이신 송병건 교수님께서는 지금 성균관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계시는 그런 분이신데요. 이분의 주전공이 경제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역사적인 배경과 예들을 들어가면서 굉장히 재미나게 이야기를 풀어가십니다. 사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경제에 대해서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책들도 많이 보고 하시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주식책을 보시기 전에 먼저 이 책을 먼저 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경제학의 기본 원리, 즉 기본 체력을 먼저 기르고 나서 그 다음 책들을 보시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이 책도 아까 소개해드린 당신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요? 라고 하는 책처럼 이 책도 약간 대화식으로 전체 내용이 쭉 흘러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이 읽으실 수 있는 그런 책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책 안의 내용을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이 책 안에 일러스트와 도표 그리고 사진 자료들, 이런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재미있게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책의 또 하나 장점이 어떤 거냐면은 이 책을 여러분들이 읽으시다 보면 진짜 이 저자에게 직접 강의를 듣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책에서 한 주제가 끝날 때마다 요약된 필기 노트를 책에서 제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한 챕터가 끝나면 QR코드를 이용을 해서 퀴즈까지 풀어볼 수 있어요. 게다가 또 이 QR코드를 이용을 해서 저자가 직접 강의를 해주시는 그 강의까지도 동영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 한 권 샀을 뿐인데 마치 성균관대학교 경제학과 교수님의 강의를 집에서 안방에서 편하게 듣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게 하는 그런 책이에요. 무엇보다 대학생이나 사회초년생이라 한다면 정말 꼭 이 책을 보시고 경제에 대한 안목을 잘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나는 경제 1도 모르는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워낙 책이 쉽고 그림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경제를 1도 모르는 경알못이라고 해도 잘 읽어나가실 수 있는 그런 책이니까 여러분 믿고 구입하셔서 보셔도 절대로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추천을 해드리는 책은요, 이렇게 두 권의 SF 소설인데요. 먼저 옥타비아 버틀러의 씨앗을 뿌리는 사람의 우화라고 하는 책과 메리 도리아 러셀의 스패로라고 하는 책입니다. 사실 이번 영상이 요 두 권의 책 때문에 조금 꼬이게 됐어요. 원래는 매 분기마다 세 권의 책을 제가 뽑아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 2분기 때 이 두 권의 책을 읽었는데요. 근데 문제는 도저히 두 권 중에서 한 권을 뽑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우열을 가릴 수 없을 만큼 막상막하로 두 권의 책이 너무 둘 다 좋았고요. 근데 그렇다고 매 분기마다 세 권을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그 중에 두 권을 SF 소설을 추천해 드리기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에이, 모르겠다. 그냥 두 권을 다 추천을 드리고 이번 분기에는 네 권을 추천을 드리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권을 함께 가지고 나온 겁니다. 아무튼 먼저 소개해드리는 이 옥타비아 버틀러의 씨앗을 뿌리는 사람의 우화라고 하는 책은요, 멀지 않은 미래에 극심한 기후변화와 그리고 경제 위기가 닥쳐가지고 완전히 미국 사회가 황폐해져 버립니다. 그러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담은 소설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책을 디스토피아 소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내용이 아주 끔찍하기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진짜 세상이 엉망진창으로 망가져가지고요, 사람들이 서로 죽이고 노예제도 같은 것들이 형식만 바뀌어가지고 현대판으로 다시 등장을 하게 되고, 마약에 취한 사람들이 막 온 세상을 불지르고 다니고 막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암울한 그런 분위기의 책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읽는 가운데 지난 2008년 출판되었던 코맥 매카시의 로드라고 하는 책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 코맥 매카시의 로드보다는요, 이 씨앗을 뿌리는 사람의 우화, 이 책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둘 다 암울한 시대의 이야기를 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책 씨앗을 뿌리는 사람의 우화 같은 경우 뭔가 조금 더 희망을 품게 하는 것이 있어요. 사실 스포일러가 될까봐 더 이상 말씀을 못 드려서 정말 아쉬운데요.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꼭 보셨으면 좋겠는 그런 책이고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리는 메리 도리아 러셀의 이 스패로라고 하는 책은요, 예수의 신부들이 중심이 되어 조직이 된 탐험대가 외계 행성으로 가요. 그리고 그 외계 행성에서 외계 문명과 처음으로 조우하고 만나게 되는 그 내용을 담고 있거든요. 근데 이 책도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으면서 계속 생각이 났던 책이 한 권 있었는데요. 그 책이 어떤 책이냐면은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스패로는 침묵의 SF 버전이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책이 기본적으로 종교와 SF 이 두 가지의 내용을 같이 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침묵이라고 하는 소설이 생각이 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참 좋았다라고 하는 면에 있어서도 침묵이라고 하는 책이 생각이 났습니다.
침묵 그 책 혹시 여러분들 안 보셨다고요? 그러면 정말 강력하게 제가 또 추천을 드립니다. 제 인생책 중에 하나예요. 정말 좋은 책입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이 책 스패로 같은 경우는요, 1997년 영혼의 빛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나라에 출판이 됐었어요. 근데 그렇게 출판이 됐었다가 일단 한번 절판이 됩니다. 그랬다가 2013년 스패로라고 하는 지금의 책 제목으로 다시 번역이 돼서 출판이 됐었는데 이 책 역시 절판되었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2022년 올해 서울국제도서전을 기념하면서 이 책이 다시 복간되어 새롭게 출판된 그런 책입니다. 아무튼 이 책에 대해서도 스포일러가 될까봐 제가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리지는 못하는데요. 정말 여러분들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그런 책이고요. 뭔가 스페인어를 하는 이 라틴계 신부가 새로운 행성을 찾아 떠나가고 거기에서 새로운 문명을 만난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의 이 플롯이 신대륙을 탐험했던 이 스페인 역사가 생각나도록 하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 책에서는 어떤 다른 결말을 맺게 되는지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2022년 2분기 최고의 책 뽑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반가운 얼굴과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